자, 이제 본격적으로 10주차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진행하기 전에 한 가지 알려드릴 사항은 이제 그 인터넷 검색에다가 구글 검색에다가 help 로봇이라고 치시면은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로봇 .net에 이런 사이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면 로봇C for Lego 마인드스톰이라고 하는 걸 누르면 이 로봇C에서 제공하는 그런 다양한 함수나 설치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매뉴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매뉴얼들을 이용해서 보면은 다양한 기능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능들을 확인해서 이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상황들이나 아니면은 뭐 그 외에도 또 그런 여러 가지 함수에 대해서 더 배우고 싶으시면은 차근차근히 그런 것들을 배울 수 있으니까 더 유용하실 것 같아서 같이 공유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다 조금 에러에 대한 거나 아니면은 버추얼 월드에 대한 이런 사항들도 있고, 간략하게 컴파일하는 방법이라든지 최소 사양 같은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있고, function이라든지 여기 로봇C에 대한 그런 코딩들, 함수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함수들을 이용해서 이제 코딩들을 할 수 있는데, 그런 함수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간략하게 이제 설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C 언어에 대해서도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찾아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로봇C에 대해서 이제 지난 시간에 기본 이제 모터 함수랑 그리고 시간 제어 함수를 이용해서 라지 모터를 시간 제어를 이용해서 움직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오늘 배워볼 함수는 이 모터 제어 함수가 아니라 그 기본 모터라는 함수 제어가 아니라 우리가 move motor target 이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해서 이제 코딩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 함수는 우리가 그 기존의 그 블록 코딩 할 때 그 어떤 모터를 각도에 의해서 제어했었잖아요. 그죠? 각도나 회전수나 아니면 시간에 의해서. 그래서 지난번은 이제 시간에 대해서 해봤고, 이번에는 각도 정보를 넣어서 모터를 제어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move motor target은 어떤 targeting된 모터를 moving하는데, 움직이는데 그런 목적이 있는 거고, 지난번과 다르게 지난번에 모터는 이제 모터라고 쓰고 여기다 이제 대괄호가 들어가서 모터 포트명을 써주고 left motor 써주고 여기서 파워를 넣고 그리고 시간을 넣어서 몇 초 동안 몇 초 단위로 움직일지 뭐 이런 식으로 써줬다면은 move motor target은 이제 대괄호가 아니라 이 소괄호, 괄호 그냥 괄호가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서 또 들어가야 되는 그 변수들의 명칭이 처음에는 포트, 잠깐 lag이 먹었네요. 자, 잠깐 lag 먹은 동안 기다려보면은 여기서 로봇C 모터 그리고 move motor target 가보면은 이렇게 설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move motor target을 썼으면은 이제 어떤 포트에 붙어있는 모터를 쓸지 그 포트명을 써주고, 그리고 두 번째는 각도를 써주고, 세 번째는 파워, 모터의 파워를 우리 마이너스 100에서 100까지 넣을 수 있었죠. 그죠? 그렇게 써주고 실행을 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보셔야 될 거는 여기서 wait until motor stop 이라고 하는 command를 써서 이제 이 모터가 1000도만큼 100의 파워로 이제 움직여야 되는데, 그 동안 이제 이 함수를 실행시키면서 프로그램이 계속해서 실행 유지가 될 수 있게끔 쳐주어야 된다는 그런 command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move motor target이라는 함수를 써놓고 여기서 이제 제가 지금 써놓은 것처럼 먼저 포트를 넣고 그 다음에 각도에 해당하는 degree를 넣고 그리고 파워는 1부터 아니 마이너스 100부터 100까지, 그리고 각 포트는 말 그대로 포트고 여기서 이제 뭐 A 포트냐 B 포트냐 C 포트냐 그 차이고, 그리고 degree는 각도고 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move motor target을 쓰는데 여기서 제가 이제 설정한 left motor 라고 해당하는 왼쪽 바퀴, 그리고 왼쪽 바퀴를 360도만큼 돌아 한 바퀴만큼 동작시키고 그거 파워를 100만큼의 파워를 줘서 진행을 시키겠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아까 봤을 때 wait until motor stop, 모터가 멈출 때까지, motor stop이 모터가 멈추는다는 거죠, 그죠? until이 어디까지, wait는 기다리다. 그래서 모터 until 아니, wait until stop, motor stop이 모터가 멈출 때까지 기다린다. 그리고 모터 포트 번호 넣어주는 거. 그래서 wait until motor stop 써주고 여기서 left motor 넣어주면은 이제 제 생각대로라면은 왼쪽 large 모터 바퀴가 100만큼의 파워로 360도만큼 돌 동안 기다려 프로그램을 계속해서 실행시켜라 라고 되겠죠. 그래서 컴파일 누르고 이상 없음을 밑에서 확인한 다음에 download to robot 실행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기다렸다가 아까처럼 challenge pack이 뜨게 될 거고 login locally 누르고 login as guest 누르고 다음에 마지막으로 로봇 눌러서 포트가 잘 연결되어 있는지, 의도대로 잘 파라미터 설정을 했는지 봐주고 그다음에 그래서 basic movement에서 이제 moving forward map을 가지고 starting point는 뭐 B로 해볼까요? 오늘은 A로 합시다. 왼쪽부터 해놨으니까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다음에 start challenge를 누르면 이렇게 로봇이 원하는 그 번호에서 시작하게 되고, 여기서 시작 누르면 이렇게 모터가 돌면서 진행이 될 거예요. 다시 continue 해놓고 홈 버튼 눌러서 다시 돌아간 다음에 실행하면은 이렇게 돌아다니는 식으로 코딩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코딩을 추가해서 right motor라고 해놓고 여기서 또 기다려서 기다리는 거를 right motor 동작 전까지 이렇게 되면은 제가 의도한 대로라면 왼쪽하고 오른쪽 large 모터를 100만큼의 파워로 360도 돌 때까지 프로그램을 실행하라가 되겠죠. 컴파일 확인하고 이상 없게 됐을 때 download to robot 눌러서 실행이 종료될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다음에 홈으로 다시 돌려서 실행시키고 시작 버튼 누르면 지금 프로그램을 못 보냈다고 메시지가 뜨네요. 네, 다시 하니까 이렇게 앞으로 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다시 컴파일 완료하고 download to robot 누른 다음에 여기서 실행 버튼 Click to start the robot C program 메뉴를 눌러서 의도한 대로 로봇이 한 바퀴만큼 가는지 확인해 주면은 이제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move motor target이라는 이제 함수를 이용해서 이제 로봇을 제어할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파워를 줄이면은, 자, 다시 보면은 지금 <clears throat> 바퀴가 0과 5 지점 사이였는데 0과 5 지점 사이였는데 다시 해보면 지금 20하고 25 사이에 도착했죠, 그죠? 자, 그래서 20하고 25 사이였는데 파워를 줄이면 파워를 반만큼 50의 값으로 줄여보겠습니다. 다시 컴파일 해주고 자, 이 상태에서 컴파일 확인하고 다운로드 로봇 눌러서 파워를 줄인 상태에서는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다운로드 된 것 같으니까 실행을 시켜보면은 느리지만 마찬가지로 20과 25 사이에 바퀴가 위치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move motor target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왼쪽 large motor랑 오른쪽 large motor를 제어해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이제 반대로 그 함수들을 사용해서 이 함수들을 사용해서 move motor target 그리고 왼쪽 모터 180도만큼 마이너스 50, 그리고 move motor target, 그리고 right motor 80도만큼 마이너스 50. 그리고 모터를 사용했으니까 모터가 실행될 때까지 프로그램을 유지시키는 wait until motor stop 함수를 이용해서 왼쪽 모터 잡아주고 마찬가지로 오른쪽 모터도 wait until motor stop 함수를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또 하나의 동작을 완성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복습해서 보면은 move motor target left motor 80도만큼, 이번에는 720도만큼 100의 파워로 전진, move motor target right 오른쪽 모터 720도만큼 100의 파워로. 그리고 프로그램이 모터가 진행될 때까지 유지해야 되니까 until motor stop left motor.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른쪽 모터도 until motor stop 써서 right motor, 이런 식으로 앞으로 50만큼의 파워로 왼쪽하고 오른쪽 large 모터를 제어하고, 그리고 두 번째 문단은 180도만큼의 각도를 이동하는데 마이너스 50만큼의 파워로, 그러니까 뒤로 가는 거죠. 뒤로 50만큼의 파워로 양쪽 모터를 제어하고, 마지막은 720도만큼의 각도를 100의 파워로 가는데 이제 그 양쪽 모터를 제어하는데 프로그램이 모터가 제어가 다 완료될 때까지 이제 기다려주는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의도대로라면은 앞으로 한번 갔다가 뒤로 한번 가고 다시 앞으로 한번 가는데 한 바퀴 앞으로 가고, 그리고 반 바퀴 뒤로 가고 두 바퀴 앞으로 가고, 360 곱하기 2 한 개 720이니까요. 두 바퀴 앞으로 가는 게 되겠죠. 근데 파워가 각각 다르니까 속도가 그냥 보통으로 가다가 좀 빠른 속도로 이동을 할 거예요. 다운로드 로봇 누르고 실행이 완료되길 기다려 봅시다.
자, 실행이 된 것 같죠? 자, 계속 기다려주고 이렇게 스타트 버튼이 떴을 때 실행을 해주면 앞으로 갔다가 다시 동작을 확인해 볼게요. 자, 실행을 누르면 지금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계속해서 앞으로 가고만 있죠, 그죠? 자, 이렇게 의도대로 동작을 하지 않았을 때 이렇게 로봇C의 그 함수 설명을 확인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move motor target의 그 함수 설명을 보면은 이제 우리가 뒤로 가고 싶을 때가 동작이 잘 안 됐던 거죠, 그죠? 근데 여기서 읽어보면은 각도 값이 마찬가지로 마이너스가 들어가야지 backward, 뒤로 간다는 식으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걸 참고해서 아까 작성했던 코드에 마이너스 180 이라고 넣어주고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저장하고 컴파일하고 다운로드 시작하고 자, 실행 다 되고 시작하면은 갔다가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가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모터가 앞으로 그리고 뒤로 다시 앞으로 가는 식의 코딩을 기본적인 move motor target 그리고 wait until motor stop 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두 가지 함수를 조합을 해서 왼쪽 모터와 오른쪽 모터, 라지 모터에 대해서 제어하는 방법을, 앞뒤로 제어하는 방법을 간략히 배워봤습니다.